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 아멘. 4월이 시작되었습니다. 4월의 첫날 오늘 주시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스가랴 13장 7절에 말씀이 성취될 줄 알면서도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마저 예수님을 등지고 외면하고 버리는 일을 겪으시면서 만약 저 같으면 3년이 되었든 10년을 함께하든 상관없이 쳐다도 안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위해 또한 우리를 위해 묵묵히 그 고난의 길을, 본인의 생명을 내어주셔야 하는 길을 걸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날마다 묵상하며 기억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 오늘 제자들처럼 왜 흩어집니까? 왜 예수님을 놓쳐버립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이 녹록치 않습니다. 직장에서는 고된 노동으로 지치고 스트레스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또한 갑작스럽게 찾아온 여러 가지 질병으로 마음의 여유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결코 잊어서도 놓쳐서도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게 되었는지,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죄와 사망의 법에서 어떻게 자유할 수 있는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어떠한 경우에도 요동하지 않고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4월 한 달도 이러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복된 한 달 되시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예수님을 버리거나 잊어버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를 위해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며 이제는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고통 중에 있는 저 땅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또한 아직도 코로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배반할 줄 다 아시면서도 개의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